보류지는 조합의 재산으로서 원칙적으로 공개입찰을 통해서 최대한 높은 가격에 매각해서 조합원 전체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조합의 재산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방법으로 처분해야 한다는 원칙에 부합합니다. 그러면 특정인에 대한 특혜 분양의 문제점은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건평법률사무소 김건우 변호사입니다. 저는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해당 분야가 대한변호사협회의 전문 분야 등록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재건축 사업구역 내에서 보류지를 특정 조합원에게 처분할 수 있는지랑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최근에 목동 재건축 단지에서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변호사님, 일부 재건축 조합에서는 보류지를 조합원 또는 특정인에게 분양가 수준의 처분해서 특혜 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보류지는 무엇이고 특정인에게 분양가 수준으로 처분할 수 있는 것인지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조합원 보류지는 도시정비법에 따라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서 사업 시행자가 분양 신청을 받은 후 잔여분이 있는 경우에 정관 등 또는 사업 시행 계획이 정하는 목적을 위해서 정하는 보류지를 말합니다. 보류지는 분양 대상자의 누락이나 착오, 소송 등에 대비해서 일반 분양하지 않고 남겨두는 주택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전체 가구 수의 약 1% 정도가 보류지로 설정되게 됩니다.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정비조례를 두고 있는데 그 정비조례 제44조 1항에서 위와 같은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금일은 보류지를 특정인에게 분양가 수준으로 처분할 수 있는지에 관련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우선 보류지의 법적 근거와 성격에 대해서 살펴보면 도시정비법 74조 1항 4호에서는 관리 처분 계획에 보류지 등의 명세와 추산액 및 처분 방법을 포함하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이는 보류지가 정비사업의 중요한 자산으로서 그 처분 방법이 관리 처분 계획에 명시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도시정비법 87조 3항에 따르면 보류지와 일반에게 분양하는 대지 또는 건축물은 도시개발법 제34조에 따른 보류지 또는 체비지로 간주되게 됩니다. 이는 조합원 분양분이 환지로서 조합원이 원시 취득하는 것과는 달리 보류지는 사업 시행자인 조합이 원시 취득한 후에 제3자에게 이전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보류지 처분에 관한 법적 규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리처분계획상 처분 방법 명시 의무와 관련해서 도시정비법 74조 1항 4호에 따라 관리처분계획에는 보류지의 명세와 추산액 그리고 처분 방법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는 보류지 처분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규정입니다. 또 조합원 총회 결의의 필요성과 관련해서 보류지 처분에는 조합원 총회 결의가 필요합니다. 조합원 총회 결의가 없이 보류지 처분을 진행할 경우에는 그 처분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의원회가 이를 대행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아래의 판결내로 그 답변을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시재개발법 41조 4항 5 및 같은 법 시행령에는 그 규정에서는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권한을 대행할 수 없는 총회 결의사항인 관리처분 계획에서 정할 사항의 하나로 보류지 등의 명세와 추산가액 및 처분 방법을 규정하고 있다고 하여도 대의원회가 대행할 수 없는 것은 관리처분 계획 자체에 대한 결의이지 관리처분 계획에서 직접 보류시설의 처분 방법을 규정하지 않고 총회의 결의에 의하도록 한 경우에 그 보류시설의 처분 방법에 관한 결의까지 대의원회가 대행할 수 없다고 할 것은 아니다라고 대법원에서 판시하고 있습니다. 비록 구법상 판례긴 한데 이런 판례에 비춰보면 대의원회의 대행 가능성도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소견으로는 그 위 대법원 판결에서 제시한 법리는 현행 도시정비법 체계에서도 제한적으로 유효하다고 볼 수 있으나 보류지 처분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추가적인 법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보류지 처분 방법의 적법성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해보면은 원칙적으로는 공개 입찰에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할 것입니다. 보류지는 조합의 재산으로서 원칙적으로 공개 입찰을 통해서 최대한 높은 가격에 매각해서 조합원 전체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조합의 재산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방법으로 처분해야 한다는 원칙에 부합합니다. 그러면 특정인에 대한 특혜 분양의 문제점은 없을까요? 일부 조합에서는 보류지를 조합 관계자나 특정 조합원에게 시세보다 낮은 가격, 그러니까 분양가 수준을 말하는 거겠죠. 분양가 수준에 매각하는 사례가 목격되기도 합니다. 모든 경우의 수를 불법으로 예단할 수는 없을 거예요. 없을 것이지만 이러한 처분 방식은 다음과 같은 법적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침해할 수 있습니다. 보류지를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매각할 경우에는 조합이 얻을 수 있는 수익이 감소해서 조합원 전체의 이익이 침해될 수 있어요. 이는 조합의 재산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원칙에 위배됩니다. 두 번째로는 업무상 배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류지를 특정인에게 시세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에 매각하는 행위는 업무상 배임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조합원에 대한 우선 분양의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면 일부 조합에서는 관리 처분 계획에 따라 조합원에게 보류지를 우선 분양할 수 있는 규정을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보류지는 상가 조합원과 아파트 조합원들 간의 이해상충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가령 수적 열세, 상가 거래 사례 부족에 따른 종전자산 감정평가 시 불이익 등의 문제로 피해를 입은 상가 조합원들에 대한 보상 방법으로 보류지로 해결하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러한 경우에도 관리 처분 계획에 명시된 처분 방법에 따라야 하며 조합원 총회의 결의를 통해서 그 처분 방법이 결정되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특정 조합원에게만 혜택이 돌아가는 방식이 아닌 모든 조합원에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는 방식으로 처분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보류지는 조합의 재산으로서 원칙적으로는 공개입찰을 통해서 최대한 높은 가격에 매각해서 조합원 전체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조합의 재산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방향으로 처분해야 한다는 원칙에 부합합니다. 특정인에 대한 특혜 분양의 문제점에 있어서는 보류지를 특정인에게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매각하는 행위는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침해하고 업무상 배임에 해당할 가능성도 생기기 때문에 이러한 처분 방식은 지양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따라서 적법한 처분 방법에 관해서 살펴보면 보류지 처분은 다음과 같은 절차와 원칙에 따라 이루어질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관리 처분 계획에 보류지의 명세와 추산액 및 처분 방법이 명시되어야 합니다. 조합원 총회의 결의를 통해 처분 방법이 결정되어야 합니다. 또 공개 입찰 등 투명하고 공정한 방식으로 처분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최대화하는 방향으로 처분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법적 개선 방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요거는 입법론적인 문제이긴 한데 소견으로는 보류지 특혜 분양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도시정비법의 보류지와 관련된 처분 절차, 공개 매각, 의무화 등을 더 명확하게 규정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류지 처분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고 조합원 전체의 이익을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류지의 상가 조합원과 아파트 조합원 간의 분쟁 해결 수단이라는 순기능 역할도 그동안 해왔다는 것도 사실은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국회에서는 보류지의 활용 방안 입법을 깊게 고민을 해볼 시점으로 보입니다. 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당 법률사무소는 네이버 블로그에도 건평법률사무소라고 검색을 하면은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부동산에 관련된 각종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올려두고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담아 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